안녕하세요. 오늘 입고 차량은 2012년형 스파크 1.0 LS 스타 모델입니다. 2011년 3월 등록 차량으로 12만 킬로 리어 패널 판금 유사고 차량입니다. 가성비 있는 옵션 사양 그리고 입고 경정비 모두 완료된 차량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연식 대비 깔끔한 컨디션 보유 중인 상태 확인 가능하십니다. 가죽, 열선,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후방 감지 센서, USB, ABS 등등 가성비 좋은 옵션 사양으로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선명한 화질의 후방 모니터와 깔끔한 컨디션의 엔진룸 확인 가능하십니다. 2열 공간 동안 깔끔한 컨디션도 유지 중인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. 넉넉한 트렁크 공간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70% 이상의 타이어 tread와 함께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2012년형 스파크 1.0 LS 스타 모델, 울산 국민차 매매단지 228호 넘버원모터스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